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매물번호 4, 4, 0, 7, 9, 8. 서울 강북구 수유동 중학교와 재래시장이 인접해 있고 우이천 산책로가 인근에 있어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강북구청과 주민센터가 도보권으로 가까워 관공서를 이용하기 편리하고 버스 정류장과 전철역이 가까워서 교통 환경이 좋은 편으로 여러 면에서 주거 환경이 잘 갖추어져 있고 재개발 예정 지역으로 투자하기에도 적합한 저렴한 가격대의 단독주택을 매매합니다. 주택이 있는 토지는 제2종 일반주거지역 대지 한 필지 113.1제곱미터 34.2평으로 땅 모양이 사각으로 매우 좋아서 토지를 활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주택은 지어진 지 상당히 오래된 연화조 지상 1층 단독주택으로 등기상 연면적은 48제곱미터 14.5평이지만 실제 주택 연면적은 약 69제곱미터 20.8평으로 더 넓습니다. 주택에는 방 3개, 화장실 1개, 주방이 있고 그동안 중간중간 집수리를 했고 현재 보증금 1,000만원 월세 70만원의 임대 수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 길에서 약 30m 들어가 있는 골목집이라서 집 앞에 주차를 할 수 없지만 대로변에 공영주차장이 있어 먼저 선점을 하시면 주차하는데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곳이 신속 재개발 지역이었으나 규모가 너무 작아 2024년 12월부로 신속 재개발이 취소되어 매물을 내놓게 되었지만 구청에서 인근 지역까지 규모를 넓혀서 다시 재개발을 시행할 예정 지역입니다. 그리고 오래된 주택으로 땅값만 받고 저렴하게 파는 거라서 재개발이 되면 두세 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매물로 투자하기 매우 좋은 단독주택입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4분 거리에 있고 4호선 수유역이 도보 14분 거리에 있어 교통 환경이 좋은 편이고 백년시장이 도보 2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수유중앙시장이 도보 9분 거리에 있어 시장 보기 매우 편리하고 CGV 영화관이 도보 7분 거리, 종합병원인 한일병원이 도보 9분 거리, 롯데마트와 홈플러스가 차로 8분 거리에 있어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강북중학교가 도보 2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덕성여자대학교가 차로 4분 거리로 가깝고 성신여자대학교가 차로 18분 거리에 있고 수유동 주민센터와 강북구청이 도보 10분에서 11분 거리로 가까워서 관공서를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그리고 어린이공원과 우이천 산책로가 도보 3분에서 4분 거리로 매우 가까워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우이동 가족 캠핑장과 북한산 국립공원 백련사 방향이 차로 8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이 매물은 학교, 강북구청, 시장, 우이천 산책로가 도보 10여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버스 정류장과 수유역이 도보권으로 가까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해 주거지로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재개발이 추진 중인 지역으로 투자용으로 매우 적합하고 재개발이 되기까지 수리해서 직접 거주하거나 현재처럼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물로 땅값만 계산해서 매도하기 때문에 서울에서 찾기 어려운 저렴한 가격대의 단독주택입니다. 토지면적 113.1제곱미터 34.2평, 등기상 연면적 48제곱미터 14.5평, 실제 사용 연면적 약 20.8평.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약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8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